이삼사 여름 시어서커 퍼프 소매 스퀘어넥 원피스는 여성용으로 디자인된 플레어 스커트 스타일의 아이템입니다. 반소매 디자인과 신축성이 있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포켓이 포함되어 실용성도 갖췄습니다. 빅사이즈 옵션도 있어 다양한 체형을 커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여름철 시원하게 입기 좋은 원피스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대박난박양의 셀레네 쉬폰 롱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는 여름철에 적합한 디자인으로 여성 XXXXL 사이즈로 제공되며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겉감은 폴리에스터 75%와 면 25%로 구성되어 있어 시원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줍니다. 세탁 후에도 구김이 없고 안감이 있어 비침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또한 가슴 아래 고무줄로 배 부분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어 체형에 상관없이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여름 휴가나 외출 시 활용하기 좋으며 다양한 체형에 어울리는 핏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훌륭한 선택이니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엘렌주얼리의 14K 할로우 커브 그란데 체인 팔찌는 여성용으로 디자인된 고급스러운 아이템입니다. 14K 골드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착용감이 가벼워 데일리 액세서리로 안성맞춤입니다. 제품은 품질 보증서와 선물 패키지가 제공되어 특별한 순간에 선물하기에도 적합합니다. 배송 또한 빠르고 안전하게 이루어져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색감이 돋보이는 이 팔찌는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